올라갈만 하십니까 아, 뭐, 저기, 길이 좋아, 서 그냥, 스무스하게 올라가실건데 아, 그렇죠그정그래도뭐그 정도, 그도그 정도, 그 정도, 그정그 정도, 그 정도, 그 정도, 그정그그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 보셨어요. 아, 아이고, 좀, 좀 다리 좀 그렇게 알, 알좀 배기지 않아요? 그 정도면 약. 아 이게 저기 이게 알, 알막 생길 텐데 그저 오늘은 괜찮지만 에그럴것 같은데요. 저기 아이고. 아이고 거기는 반찬 어때요? 육천 아, 원이에요 지금? 오천? 네. 아, 그도 반찬이 꽤 푸짐한 것 같던데요? 뭐 하? 그러니까 이게 저기 그거 나오고 나서 방송 나오고 나서 거기 댓글들이 안 좋은 댓글들이 많았거든요. 네, 예, 그게 좀안 좋은 게보다아 그냥. 딱 그거네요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5천원이네요. 막 이런 이런 멘트. 네. 아, 그러면 거의 스무 가지 정도 됐는데. 네. 이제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또 태클거는 것도 있겠고, 그죠? 거기가. 네. 좀 뭔가 많이 변했다고 하더라고요. 방송, 방송 나오고 나서. 이렇게 뭐 유튜브 뭐 이런 데도 많이 나, 또, 나오 나고 그랬던 거 그렇게 하는데 그도 5천 원이면 어디입니까 그거 뭐 완전 거의 무료봉사인데 뭐 마진 딱 떠나갔고 아. 그렇죠 예국 뭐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목사님 보시기엔 어때요 아아 아. 그래도 선님 보시기 간 이런 것들은 어때요? 아, 백반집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동네 말고 그냥 이렇게 약간 상가 쪽에 상가 쪽에. 네. 아 반찬 많이 만들고 그래 네, 아 반찬이 많은니까? 아 그러네요. 그러네, 잔반 관리가 또 어렵겠네 예, 예측이 안 되니까 아, 아 그러네요 목사님. 잔반이, 잔반이 문제구나 예. 그러... 어우, 그렇죠, 맞아, 맞아 <laughs> 어이, 지금 깻잎, 계속 인터넷 보니까 어, 깻잎이, 웻잎이 왜 이렇게 어? 비싼 거예요, 지금? 어? 깻잎 시키면 삼겹살 그냥 서비스를 준다고 <laughs> 그런 멘트가 많이 올라 <laughs> 아, 그래서 깻잎이 아예 없어졌구나. 감자탕 집 가도 깻잎 주던데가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빼장국 <laughs> 가는데 아유, 이거... 맞아, 맞습니다. 목사님, 네. 예, 예. 여기서는 뭐 주말에는 어떻게 잘 보냈대요. 거기는 뭐 하고 아뭐 김김사님뭐 연락은 없죠. 잘지내잘지내시겠지뭐 중천동 신도칼국수 주차장을 뒤에다 넓게 만들어놨네. 축구전. 그 지금 딸내미 면접 끝나고 넘어온다고 해서 이동하고 있죠. 잠시 후 방지턱이 아니 그 있습니다. 면접 본다고 그 면접 뭐 이렇게 매뉴얼 그 있었나 봐요. 뭐 이렇게 저기 대면 하는 데뭐이렇 설문지처럼 뭘 줬나 봐요. 그거 외우가야 한다고. 뭐 점심도 안 먹었대요. 간단하게 뭐 먹을만한 데가 있나 보지아그런 뭐. 아이고 그래도 박 목사님 괜찮으실까 모르겠어요. 그냥 버벅이십니다. 아이고. <웃음> <웃음> 아이고. 아우리박 목사님 이제 아아 아니 아니 그 등뼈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겨울이잖아요. 아이 좀몇 박스 좀 올리라고 했더니 다 제주도 지금 꿍기네. 아이 아이 제주도에서 쓰기가 제 바쁜가봐 이게 또 찬바람 부니까 지인들 한 박스 좀 나눠줄라 했더니 아, 뭐 살은 없어도 그래도 폼은 나잖아요. 뭐 제주도, 네, 그러니까요. 네. 아니 여름에는 등뼈 남아갖고 그뭐 어디 뭐. 어? 몇 박스씩, 그다 가져가라고. 어? 공짜로 가져가라고, 하더만 내가 몇 박스 좀올려달라고했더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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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예. 네. 예. 예. 아유 좋네요. 그래서 아 이게 돼지 좀 잡아야겠네. 몇 마리씩 잡아야 일주일에 한열 마리씩 잡아야 된는데그 마리 자, 잡아봐야 뭐, 아열 조각이면 예예. 사님은 국물도 낼줄 아시고. 어. 네. 아 그렇죠. 아. 그렇죠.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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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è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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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목사님. 코끼리 축산이라고 들어봤어요? 코끼리 축산? 어, 아니, 막내아들이 자기가 그걸로 한대요 코끼리 축산. <laughs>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응? <laughs> 코끼리 축산. 음. <laughs> <laughs> 아니 갑자기 아빠 나 코끼리 축사할게 봐. 그래 아니 왜 코끼리 축사냐 갑자기 <laughs> 코끼리 축사. <축산. 웃음> 내가 야 알았어. 생각 좀대로자그렇 코끼리 축사. 코끼리. 코끼리. <laughs> 아 아니 뭐동물의 왕이 코끼리라고 하면서 어? 저기 <laughs> 코끼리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렸습니다. 말씀드렸습니다.